전라북도 전체를 볼 때 이 만경강을 보면은 거기에 지금 완주, 그다음에 전주, 익산, 그다음에 김제, 이 군산 가잖아요. 전체 인구가 173만입니다. 그중에 거의 80% 가까이가 현재 만경을 끼고 있어요.
네.
근데 전주시가 이제 그 본인들이 100억의 여러 가지 사업 중에 우리하고 상의한 건 아니지만 일단은 제시한 것 중에 보면은 전주시가 완주로 옮긴다. 이런 제시를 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건 믿을 사람이 없다.
네.
왜? 청주 청원도 안 됐고 익산도 이리시가 그때 익산 군하고 이렇게 합칠 때 익산시 되면서 그것도 안 됐고 또 여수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는 걸 봐서 이게 온다고 하면 안 되지 않냐. 그리고 또 제가 주장한 건 뭐냐면 전주시가 63만이지 않냐. 완주 10만인데 그 전주시가 이렇게 온다면은 전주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냐. 그러니 지금 재정적으로도 좀 어렵다고들 하잖아요. 그래서 구체적이지 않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아예 도청으로 가면 그도 되고 여기를 전주 시청자를 좀 K컬처 다양한 지금 이제 한옥마을에 정거장이 두지 말고 머물러 가는 곳으로 해서 남부시장도 보면 상당히 심각해요. 그래서 거기를 새로운 문화해서 문화와 예술로 해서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이런 것이 될 수 있지 않냐 그런 제안을 하면서 도가 20년밖에 안 됐거든요. 20년 됐으니까 그 사용도 되니까 새로 이 교통의 요충지를 용역을 줘서 어디가 적당하냐 하면 만경강 주변 오면 전북 경제가 새롭게 되지 않냐. 그것은 제가 어디서 얻었냐. 제가 기업은행 근무를 했거든요. 호남본부장 할 때 제가 이제 부행장이 되기 전에 호남본부장 할 때 거기에 전남도청이 광주시에 있었어요.
네.
그게 무안으로 갔죠.
네.
거기 잘 되고 또 무안도 새롭게 많이 개발됐잖아요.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오히려 이렇게 도청이 온다면은 완주 국민들은 그도 믿을 수 있을 것이다. 이것은 통합과는 관계없이 모든 결정은 완주 국민이 하지만 이렇게 좀 경제적인 논리로 갔으면 좋겠다. 그런 제안을 제가 했죠.
알겠습니다.
그겁니다.
통합은 안 하더라도 도청은 받고 싶다. 그러니까 이렇게 들리는데.